연결, 연결, 연결. 봐봐, 이거 적극적으로 안 나가잖아.
아니, 한 개밖에 못 먹었어요.
다 보고만 있잖아.
아니, 두 개밖에.
성찬이 수비 안 해, 너 이거 안 내려가.
한 개 먹었네?
성찬 수비할 때 마크 해야지.
조금밖에 없어서 안 야, 껍데기 줘, 껍데기. 쓰레기. 응. 아까 그 쓰레기 줘.
성찬아, 볼 저쪽에 있으면
왜?
안 날라가게 잘 잡아.
안쪽에서 마크야. 19번 마크 해야지, 네가 안쪽에서.
하나씩 먹으면 그거 쓰레기 주라고.
자, 마크하는 거야. 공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쓰레기 주라고.
사람 마크하는 거야.
내가 찍어볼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KS가 좋아, 레전드가 좋아?
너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일로 와야지.
둘 다.
오프사이드잖아.
진짜로. 어? 레전드는 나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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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왜 이렇게 천천히 나와? 빠르게 나와야지.
야, 레전드에서는 잘했는데 왜 여기서는
에이.
<laughs>
성민아, 너 내려와. 너 수비보다 네가 앞서면 안 돼.
너무 웃겨. 엄마 그치?
최종 수비 라인하고 같이 서. 더 내려가야지.
<laughs> 이렇게 웃겨.
뺏으면 그때 나오란 말이야.
엄마.
레전드를 쉬어서 그런 것 같지?
어?
<laughs> 왜?
나와!
뭐가? 한 골 먹혔나? 먹혔어?
안 먹혀도 좀 가만히 좀 있어, 저리 가. 야, 그렇게 하면 훅 들어가요, 건기야.
성창아, 너 올라와.
금이 들어가?
준효, 빨리 올라와. 위치 잡아. 위치 잡아.
먹을 거면 먹어.
벌려야지, 규빈이. 안 돼, 안 돼. 여기까지 벌려서 봐. 이거 누구야? 드로인 누구야? 성찬이 어디 갔어? 너 어디야, 위치가? 일로 와야지. 네가 던져야지, 이거. 나도.
쟤 옷을 많이 보는데?
쩝쩝쩝. 누구?
예, 검은 옷 입은 애.
야경이 형이다.
돌아서!
그치?
돌아서! 가! 가!
야경이 형이 왜 이쪽으로 갔지?
가! 민준!
예전에 부모님 계셨잖아.
그러니까.
야경이 형이다.
연결! 연결! 민규야, 연결! 규빈이 받아야지! 받아줘! 일로 와서 받아줘! 성찬이 너 왜 자꾸 그쪽으로 가?
받아. 석형이 내려가서 받아줘. 길게 앞으로 길게. 규빈. 한 번 더. 한 번 더. 길게 길게. 길어 길어. 여기 강의. 길게. 최대한 길게. 돌아 뛰어. 돌아 뛰어. 그렇지. 가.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 계속 따라가라고. 그래. 더 바짝 가야 돼. 거기서 마크해. 마크하라고 마크. 성찬이 어디 갔어? 성찬이. 에, 나가. 민준! 빠르게! 민준!
아, 무릎
한 번에! 한 번에!
나 진짜 야경이 형 맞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자, 여기서 중요해. 마크해야 돼. 공만 보고 있으면 안 돼. 가슴 앞에 붙어. 가슴 앞에 붙여. 가슴 앞에 한 명씩 붙어.
야경이 형 있지? 왜 좀 있지?
자, 빠르게 하자. 빠르게 하자. 석형이. 규빈. 벌려. 규빈아, 볼 봐봐, 볼. 볼 봐보라고, 볼. 성찬이 볼 봐야지. 성찬이. 성찬아, 그냥 막 나가면 어떡해. 연결, 연결, 또 받아. 앞으로, 앞으로, 규빈이 앞으로. 규빈이 서 있으면 어떡해. 성찬이 위치 어디지? 성찬이. 아, 민준이! 자, 그렇지. 나오고. 나가, 나가, 나가.
짝사랑 더러워 죽겠다, 손이랑.
성찬아, 너 위치 어딘지 아직 모르겠어? 근데 왜 계속 거기로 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가운데서 해. 석형아, 왼쪽으로 와. 왼쪽.
어.
벌려, 규빈이 벌려.
나도
벌려서 받아. 연결. 연결, 출발! 출발! 그렇지!
너무 조금씩
슛! 그렇지! 이야!
세 명. 좋아. 패스 좋아.
나이스 씨.
석형아, 석형이가 왼쪽 수비야. 가운데로 가지 말고.
어씨. 예. 하지 마. 예?
강인이 적극적으로 계속 나가.
저리 가. 여기 치지 말고 저리 가. 치지 말라고.
성찬이 가운데 미드필더. 더 올라와. 시우 더 올라와. 시우 더 올라와. 석형이 더 올라와. 승용보다 뒤에 있으면 안 돼. 그렇지. 좋아, 시우 좋아. 석형아 왼쪽.
박현 내공주. 아니, 우리 알겠어.
저 승우 형보다 뒤에 물러 있으면 안 돼. 석형이 알겠지?
아니,
앞서서 있어야 돼.
해줄게. 아니, 그러니까 해줄게. 엄마, 돈 달라고 해. 어, 빨리 좀. 어?
민준 나와야지.
아니요.
적극적으로 안 할래 너. 해봐.
빨리 돈 주라고.
좋아 좋아. 나와 나와. 주민 나와. 또 나와. 또 나와. 해 해.
슬로우 모션을 어디부터 하는 거야? 말하세요. 줄 알아?
강인이 올라오고. 자, 석형아 그대로 받아. 석형이 받아. 나오면서 받으라고. 좋아, 백민 좋아. 백민이 좋아. 마크. 민준이 너 혼자 있잖아 지금. 마크하라고 했는데. 마크하란 말이야. 공만 보지 말고. 나와. 가. 그렇지, 또 가. 또 가. 계속 가. 승효 더 받자. 승효 더 받자고. 석형아 벌려서 받는 거. 해. 해.
아, 진짜.
백민아, 길게 차, 길게 차봐. 킥 한번 해봐. 가운데 누구야? 가운데 성찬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미들.
채원아.
해, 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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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작은 공은 싫어? 작은 공은 싫어? 큰 공 해야 돼?
채원아. 정말 너 힘들구나.
자, 간다 해. 고개 들고. 백민아, 백민아, 킥할 때 선수가 있는
건규야, 차에 가서 요 스킬볼 하나만 갖다 줄래? 싫어?
빨리 해, 빨리 해.
알았어, 싫으면 말어.
가운데 미들.
아, 짜증. 차에 저 엄마 핸드폰 잠깐 보고 한 번만 보고 있어.
승효 더 올라와.
됐지?
승효 더 올라와서 해. 어이. 내려와, 내려와. 성찬이 안 뛰어 이거. 네가 뺏어. 네가 뺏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네가 해, 네가 해. 해. 석형이 좋아.
야, 건규야, 공 좀 빌려줘.
내려가서 수비해. 내려가서 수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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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형이 뭐해 거기서 혼자 뭐해. 나와야지. 연결, 연결, 훅. 출발. 성찬. 안돼, 안돼, 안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네가 해, 네가 해. 파울, 파울. 민준 잡아.
삼촌 차에 있잖아.
슈팅 해봐.
먹어봐.
민준이 한번 차라고 해. 민준이가 차. 민준이가 슈팅 한번 해봐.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규비 들어가. 올라와. 석형이 지금 올라와. 지우 더 올라와. 석형이 더 올라와. 나가야 돼 이제. 나가서 수비. Good. 좋아, 좋아. 따라와. 와, 와. 골 쪽으로 와. 오라고, 오라고.
그렇지.
빨리 줬어야지.
강인아, 강인아 이리 와. 내줄게. 빨리 뛰어와, 빨리. 출발! 출발! 그렇지! 먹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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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석형이 나와! 나와, 나와! 성찬, 성찬! 열심히 뛰어야 돼. 성찬, 성찬! 열심히. 백민아, 빈 곳 한번 찾아봐. 고개 들어서 어디 비었어? 빨리 줘! 벌려, 규빈이 벌려! 라인까지 벌려, 라인까지. 연결! 연결! 세게, 세게! 또. 그렇지! 헤딩! 헤딩! 바짝, 바짝! 나와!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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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해! 강인이 해! 드리블해! Good!
계속 버리다 물려보냈어. 근데 신기한 건 한 발도 안 먹었어.
안경이 그렇게 자기 때문에 옵사이드 안 된 거야? 뺏어야 돼. 이 안경 때문에 이게 원래 정상이야?
아, 나 다리가 너무 아파서 공격을 못하겠어. 나 원래 공격하면 아, 나도 빨리 연습하고 싶다, 옥찬이랑.
성현 올라가! 성현 올라가! 석형이 기다려!
진짜 잘해줬다.
아, 건들지 말고 울린단 말이야, 화면이 옮겨.
해!
야, 흔들린다고 자꾸.
뭐 같아요?
민준! 민준이 내려와! 민준이 내려와! 내려와! 민준! 내려오라고! 내려와! 아! 볼 보고, 볼 보고.
우와, 대박.
야, 이거 흔들어서 절로 가라. 너네 왜 자꾸 여기 와서 난리야.
형아, 이게 이렇게 했는데 바람이 불어서 딱 이렇게
야, 마크 안 할 거야? 강인이 혼자 있네. 이거 마크해. 거기서 해. 내려오지 마. 거기서 해. 서평이나 쳐도 돼.
찬이 잠바 입어.
승효 가운데야. 미드필이야. 미필이야. 준비. 승효 너 올라서서 해. 올라서. 빨리 받아. 받아. 정찬이 받아. 승효 더 올라가. 더 올라가도 돼. 받아. 정찬이 준비. 반입 준비.
야경이야.
정찬아, 정찬아, 이쪽으로 와야 돼. 이쪽으로 와서 받아야 된다고. 가. 승효, 승효. Good! Good! Good!
거의
나와, 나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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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됩니다. 길게, 길게, 길게. 자, 빨리 봐봐. 빈 곳 찾아줘. 줘! 줘! 빨리 줘! 늦었어, 늦었어. 빨리 줘야 돼, 빨리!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괜찮아, 괜찮아. 승우야, 승우야, 승우야. 백민아, 백민아, 빈 곳 빨리 찾아서 패스를 빨리 줘야 돼. 백민! 알겠지? 승효, 너 올라오라니까. 가운데 미드필더 하라고.
경민아, 허리 좀 펴.
홈! 홈! 자, 볼 어떻게 받을 거야, 시우? 나와, 성찬이 나와.
그렇지.
해, 와야 돼. 끝까지 와, 끝까지 와.
아, 나 혼자 한다. 나 먼저 해?
덕형아, 킥 차봐. 놓고 네가 차봐. 네가 한번 차봐. 네가 한번 차봐. 길게 차봐. 올라가. 올라가. 승효야, 너 가운데라니까.
야, 거기서 받아줘야 돼.
가운데 빨리 뛰어가. 힘들어. 뛰어야 돼, 더.
아, 발목 아파.
아!
그럼 다시 해. 아니, 왜? 다시 아니지. 내 차례다.
길게! 길게! 길게!
다시 해.
에이! 나오고, 나오고.
다시 아니지.
어,
야, 눈!
아, 빨리 맞춰.
벌려봐. 볼 봐야지. 승효, 규진, 볼 봐. 강희. 야, 너무 올라갔어, 승효야.
아니, 야, 그럼 너 뭐해?
짧으면 잘리잖아. 더 내려와.
너 피하면 어떡해.
길게, 길게 잡아. 길게.
이거 안 맞았어. 아니, 형아가.
어. 고. 고. 영란.
차례.
영란.
알았어. 집에서 발라줄게.
가야 돼. 아! 경찰! 해! 해! 뭐하는 거야, 이거. 빨리 내려가야 돼, 이거. 힘들어, 못 뛰어, 이거. 힘들어서 못 뛰어. 너 왜 나와? 나 나와. 석경이 왼쪽으로 와. 다시 왼쪽. 석경아, 승효 형보다 앞서서 해야 돼.
근데 하이파이브가 여자잖아.
시우 오른쪽. 시우 네. 그렇지. 해, 해.
어, 병원 갔다 왔다. 어디 왜 병원에 왜 갔어?
아, 야, 걔 혼자 몇 골 아니야?
나와, 잘했어. 나와, 나와.